이들 안녕! 저 오늘은 웨이크메이크 신상, 퓌 신상, 롬앤 신상, 그리고 대망의 페리페라 신상까지 제가 탈탈 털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롬앤에서 베어 워터 틴트라고 물틴트가 새롭게 출시가 되었고요. 가장 인기가 많았던 컬러가 이 호 태피플롯이고요. 쿨 톤 베스트 컬러가 이 육 호 베리바이트였어요. 이렇게 오동통하게 좀 작게 나왔고요. glow하게 watery하게 발리는 편이고 좀 얇게 나오네요. 바르자마자 바짝 마르는 느낌은 아니에요. 어, 발색 진짜 좋다. 이게 엄청 채도가 진하지 않은 컬러인데도 발색이 딱 잘 되고 이렇게 블렌딩을 해주면 요 정도 컬러감이에요. 요런 컬러감. 딱 여쿨라이트 컬러 그 자체의 컬러인 것 같아요. 그리고 같이 사용하면 되게 예쁠 것 같아서 베리바이트 컬러 구매했고요. 사실 처음에 딱 이렇게 나왔을 때 이거 너무 진한 거 아닌가 생각을 했는데 이 정도 컬러감이에요. 생각보다 엄청 막 딥한 컬러가 아니고 딱 쿨 톤의 체리 컬러? 그리고 이게 마르고 나서 워터 틴트가 마르고 나서 막 쪼그라드는 느낌이 드는 워터 틴트가 많아요. 근데 그런 느낌이 안 들고 워터 틴트이기 때문에 마르는데도 불구하고 어느 정도 수분감은 조금 가지고 있는 느낌이거든요. 클렌징 티슈로 닦았는데 이 정도 착색이면 착색은 어느 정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지속력이 엄청 짱짱하고 막 타투 틴트 마냥 그런 느낌까지는 아니에요. 지속력은 중간 정도였습니다. 엄청 건조하다라고 느낄 것까지는 아니었고 그래서인지 입술 뭐 주름 부각이라든지 각질 부각이 워터 틴트 치고 심하지 않아서 괜찮았습니다. 그리고 가격대 생각하면 나쁘지 않았습니다. 크림 핑크 컬러가 인기가 제일 많더라고요. 저는 매트로 일단 크림 핑크 구매해봤고요. 이렇게 발색이 돼요. 한번 발색했을 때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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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하게 올라와요. 그래서 그냥 혈색 립 정도로, 그냥 컬러 립밤의 혈색 립 정도로 사용하시기, 쌩얼인 척 하고 싶을 때 사용하는 그 정도 컬러감에 살짝 더 올라오긴 하거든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컬러감이 조금 더 올라오긴 하는데 컬러가 많이 올라오는 편은 아니고 근데 약간 북숭북숭한 느낌이 매트 컬러 버전에서 육 호 베이핑크인데요. 컬러는 웜 쿨 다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냥 진짜 여리여리한 복숭아 컬러. 그리고 이거 사실 입술에 발색했을 때 파운데이션으로 입술 정리한 거 아니면 컬러가 크게 티가 진짜 정말 정말 안 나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컬러 티가 나요. 이렇게. 진짜 엄청 얇게 발려요. 묻어나오는 것도 많이 없는 건지 엄청 엄청 얇게 발려서 얇게 발리는 건 좋은데 진짜 용량이 너무 아쉽다고. 요런 바비 핑크 컬러입니다. 완전 쿨 바비 핑크 컬러.
이렇게 딱 올릴 때는 되게 예쁘게 발리거든요. 컬러감이 확 있게 나와가지고. 근데 바르고 나면 이렇게 컬러감이 많이 날아가요. 그래서 채도가 좀 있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티가 딱 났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 아쉬울 수도 있어요. 엄청 실키한 것도 아니고 살짝 실키해지는 그 정도의 매트는. 근데 향이 진짜 확 올라와. 달달한 향이 나는데 글로우 버전이고요. 저는 글로우 버전이 더 마음에 들어요. 이렇게 발랐을 때 사실 매트도 첫 발림성은 이런 식으로 발리거든요. 근데 이 느낌이 더 예쁜 것 같아요. 글로우 틴트인데 진짜 은은하게 글로우가 반사되는 광 정도고 광이 시럽광이나 진짜 쫀득광처럼 엄청난 광감은 아니에요. 진짜 얇은 광. 그래서 용량이 조금 아쉽고 대신 되게 얇게 핏되는 점은 진짜 좋아요. 되게 얇게 올라오니까 너무 좋고 광감이나 그런 실키한 매트감도 되게 얇게 느껴지는 편. 그냥 입술 편안하게 되게 가볍게 사용하기 괜찮을 것 같고 일단 패키지가 너무너무너무 귀여워가지고 그냥 한두 개쯤 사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컬러는 진짜 다양하고 컬러가 너무 예쁘게 나온 것 같아요. 양은 아쉽지만 컬러감이 예쁘다. 그리고 이게 사실 롬앤이랑 비교했을 때 물론 패키지는 더 예쁘지만 롬앤 정도의 가격대였으면 진짜 여러 개 조금 더 샀을 것 같은데 이게 세일해서 만 몇천 원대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비교했을 때는 조금 가격적인 메리트는 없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정가 주고 사기에는 아까우니까 무조건 세일가로 사세요. 컬러는 진짜 뒤집어지게 예쁘다. 물론 이게 채도가 더 있긴 했지만 제가 숏폼에서도 말씀드렸는데 글로우 틴트가 착색력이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아쉬웠던 점은 용량이 너무 작다고 느껴졌어요. 한 번 펌핑보단 여러 번 펌핑을 해서 또 여러 번 레이어링해서 발라줘야 되기 때문에 한 번 바를 때 사용하는 양이 어마어마해요. 그래서 그런 용량이 조금 아쉬웠다는 점. 그 매트가 좀 말랐을 때 컬러 채도가 좀 날아가기도 하고 매트가 그렇게 매력적이다라는 느낌을 못 받았어요. 처음 이렇게 바를 때 이렇게 글로우하게 바를 때 이게 더 매력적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냥 차라리 이게 계속 지속됐으면 좋겠다라는 느낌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글로우가 더 예쁜 것 같아요. 다음은 페리페라 워터베어 틴트고요. 이렇게 십이, 십삼, 십사 호가 나왔거든요. 십이 호는 이름이 봉인의 힘이에요. 요런 컬러. 약간 웜한 무화과 레드 컬러예요. 살짝은 뮤트한 기운이 있어서 무화과 레드 컬러? 그렇다고 브릭 컬러까지는 아니고요. 약간 무화과 레드 컬러입니다. 봄warm light 분들이 바르면 좀 딥하다고 생각할 수 있을 그런 컬러예요. 십삼 호는 체리 블라썸입니다. 이름은 체리 블라썸인데 체리 컬러는 아니고요.
좀 웜한 복숭아 컬러. 봄웜라 분들이 사용하면 진짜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여쿨분들도 사실 진짜 나 무조건 쿨해야 된다가 아니라 그냥 라이트한 거 잘 어울리시는 쿨 톤 분들도 그냥 가볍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은 정도의 온도감이고요. 일단 그냥 컬러 온도감으로만 보자면 웜 컬러예요. 봄웜라 분들 추천드립니다. 근데 이게 왜 체리지? 약간 peach blossom 느낌인데. 약간 벚꽃 핑크 컬러는 맞는데 되게 웜해서 약간 peach blossom 이름이 낫지 않나? 다음은 십사 호 꿈과 함께. 이게 쿨 컬러지. 이게 쿨 컬러예요. 아니, 나였으면 이걸 꿈과 함께로 짓고 이걸 체리 블라썸으로 짓겠어. 확실히 웜하죠? 이게 어떻게 체리야? 이름을 반대로 지었어야 돼요. 컬러. <laughs> 근데 컬러감은 진짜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이거는 확실히 비교를 했을 때 일반 체리 컬러로 나오는 이게 롬앤이고 이게 피거든요. 조금 더 롬앤이 레드 기운, 약간 레드 체리 느낌? 이게 약간 핑크 체리 느낌? 그리고 피는 조금 더 체리 느낌이 빠진 그냥 쿨 핑크 컬러죠. 그리고 컬러를 봤을 때 첫 발색보다 시간이 지나니까 컬러가 조금 더 딥해지네요. 그래서 저는 이 컬러는 더 마음에 들었고요. 처음에 살짝 이게 형광 핑크인가 뭔가 약간 애매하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훨씬 더 컬러가 딱 쿨 핑크, 쿨 체리 핑크 느낌으로 안정적이어졌고 웜 톤이 좋아할 컬러가 됐고 이거는 조금 더 딥하고 조금 더 뮤트한 어떤 그런 무화과가 생각나는 웜 컬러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이거 진짜 뚜껑에 신경을 엄청 쓴 것 같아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글로이밤. 제가 좋아하는 라인이에요. 십일, 십이, 십삼 이렇게 나왔고요. 십일 컬러는 핑크 수호자. 핑크 수호자 컬러. 너무 예쁘죠? 사실 숏폼에서 보여드린 게 이거거든요. 내 마음속 체리? 헐, 개 이뻐. 아! 미쳤다. 아니, 너무 맑고 예쁜데요? 진짜 맑다. 이거 사실 진짜 그 뷰티 제품 찍을 때 찍는 조명으로 되게 제품 예뻐 보이게 찍는 조명 있거든요. 그걸로 찍으면 진짜 진짜 훨씬 예뻐 보일 것 같아요. 근데 실제로 내 눈앞에서 화장대에서 발색을 한다면 딱 요 느낌. 너무 예뻐. 광감도 진짜 예쁘고 컬러감도 진짜 예뻐요, 이거. 어, 이거 하나 더 사고 싶은데? 어, 이거 괜찮다. 이거 컬러 너무 예쁘다. 이 내 마음속 체리 컬러 강추드립니다. 핑크의 범주에 있긴 한데 살짝 애플 컬러 느낌이 나요. 애플 하면 생각나는 그런 느낌의 컬러 있죠. 와, 광감. 광감이 진짜 대박이다. melting되면서 광감이 진짜 예쁘고 끈적임은 좀 있을 것 같아요. 여기 약간 애플 컬러 느낌이고 뭔가 하이틴 여주인공이 바를 것 같은 그런 핑크 컬러 있잖아요. 그런 느낌이에요. 핑크긴 하지만 레드 범주에 조금 더 가깝고 이거는 완전 백 퍼센트 맑은 컬러고 이거는 한 팔십 퍼센트, 팔십오 퍼센트 정도 맑은 컬러예요. 삼 호 컬러는요, 컬러가 아니라 그냥 컬러가 거의 느껴지지 않고 아까 약간 그냥 핑크빛 도는 느낌인데 그게 펄이 핑크빛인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다른 워터 틴트랑 좀 매트한 워터, 좀 딱 붙는 워터 틴트랑 사용하면 예쁠 것 같아요. 이게 이렇게 새겨진 게 너무 예뻐서 이번 컬렉션은 사용하기가 싫더라고요. 너무 예뻐가지고. 옐로우는 딱 이런 느낌이에요. 진짜 딱 옐로우. 흰기 가득 도는 옐로우예요. 너무 채도가 옐로우, 채도가 빡한 옐로우가 아니라 좀 흰기 가득한 그런 옐로우라서 이거는 솔직히 블러셔로 이걸 어떻게 써? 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블러셔로 썼을 때 막 예쁠 것 같지 않아요. 흰기 많은 옐로우를 굳이 얼굴에 올릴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건 솔직히 블러셔보다는 애교살에 쓰면 진짜 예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두 번째 컬러는 쿨 핑크 컬러예요. 완전 쿨 핑크 컬러인데 약간 디올 티티나 홀리카 홀리카 츄가 완전 생각나는, 진짜 완전 생각나는 이 제품이 디올 티티 저렴이로 진짜 유명한 홀리카 홀리카 츄잖아요. 저는 디올 티티랑 이 컬러가 진짜 생각나더라고요. 이게 살짝 더 웜한 컬러예요. 츄가 조금 더 쿨하고 페리페라 컬러가 조금 더 웜해요. 짠! 그리고 이번에 새로 나온 카드캡터 체리 콜라보 섀도우 팔레트거든요. 여기가 앞줄, 여기가 뒷칸인데 엄청 쿨한 컬러는 아닌 것 같고 사실 이거 온도감이 딱히 정해져 있지 않은 컬러인 것 같아요. 어떤 컬러는 쿨하고 어떤 컬러는 웜하기 때문에 저 온도감으로 보기보다는 약간 컬러 구성을 봐야 될 것 같고 겨울 시즌에 이제 출시하는 그런 팔레트의 컬러 구성의 느낌이 확 납니다. 채도 있는 컬러감이 많아요. 베이스로 쓸 수 있는 컬러감은 요거 두 개 정도? 요 정도는 베이스로 괜찮을 것 같고요. 일단 요 펄이 너무너무 예뻐요. 페리페라가 펄을 진짜 진짜 잘하는 것 같아요. 펄 두 개가 진짜 예뻐요. 밀착력도 좋고 되게 은은하게 빛나면서 특히 밤이나 진짜 이거는 크리스마스 이럴 때 메이크업 해주면 너무너무 예쁠 것 같아요. 이거는 약간 옐로우 펄이랑 그린 펄, 핑크 펄, 라벤더 컬러, 퍼플 컬러랑 블루 컬러, 핑크 컬러 이렇게 섞여 있어서 컬러를 되게 많이 조합을 해서 되게 오묘하고 예쁘게 컬러가 예뻐요. 근데 저는 오히려 이 컬러들이 조금, 요 네 개 컬러가 조금 의미심장하거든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뭔가 구성이 앵스럽긴 하나? 근데 컬러 단독으로 하나하나 봤을 때는 사용처가 다 있어요. 베이스로 괜찮고 이것도 라벤더 메이크업 베이스 깔아주기 괜찮고 뭐 음영 주기 나쁘지 않은 컬러들, 블러셔로 사용해도 나쁘지 않은 컬러들. 근데 이게 싫어. 붉은기가 가득한 아이라인 컬러는 사실 크게 사용감이 없거든요. 그래서 이 컬러가 조금 아쉽고 이건 약간 도화살 메이크업 같이 울먹 메이크업 할 때 삼각존에 그려주기 나쁘지 않을 것 같고 이 컬러는 또 웜해서 웜 톤 분들이 이제 애교살이나 눈두덩이 사용하기 나쁘지 않을 것 같고 근데 이렇게 조합만 보면 사실 어떻게 조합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컬러 개인 개인으로만 보면 다 사용처가 있는 느낌?
되게 애매하네요. 진짜 포인트라고 하더라고요. 이거 발라볼게요. 생각보다 발색이 확 되고 손등에 한번 발라볼까요? 베이지로도 보이고 살짝 핑크빛으로도 보이고 실버빛으로도 보이고 약간 핑크 아이보리라고 해야 될까? 딱 그런 느낌이에요. 조명에 따라서 약간 핑크 느낌도 나고 실버 느낌도 나고 살짝 베이지 섞인 아이보리 느낌도 나고 되게 오묘한 그런 컬러입니다. 다음은 웨이크메이크에서 십 주년 기념해서 홀리데이 컬렉션이 나왔는데 라벤더 느낌으로 나왔어요. 사실 쿨 톤 분들이 너무 좋아할 것 같은 라벤더 컬렉션으로 나왔거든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외관만 봤을 때는 홀리데이 컬렉션으로 나와서 그런지 조금 더 스페셜한 컬러들이 많아요. 이런 펄들이나 여기 아랫줄 이렇게 여섯 개는 조금 사용하기가 힘들지 않을까. 진짜 파티 룩이나 뭐 클럽 메이크업 뭐 이런 거 할 때는 사용할 것 같은데 사실 데일리에서는 이 여섯 개는 진짜 사용을 안 할 것 같아요. 한번 컬러들을 발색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위에 두 줄 제가 발색 한번 해볼게요. 발색을 했는데 실물로 딱 보면 진짜 딱 이런 색깔일 겁니다. 엄청 예쁘게 발색하는 것보다는 실 발색 위주로 감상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첫 번째 줄이고 이게 두 번째 줄이에요. 다른 라벤더랑 차별점이 뭐냐고 물으신다면 채도가 조금 더 높아요. 사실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 게 라벤더 블러링이랑 지금 이번에 새로 나온 제품이랑 비교가 궁금하실 것 같거든요. 이게 좀 더 라이트하게 나왔고 이게 좀 더 채도감 있고 딥하게 나왔거든요. 차이가 딱 보이시죠? 이게 지금 새로 나온 거고 이게 라벤더 블러링인데 라벤더 블러링은 핑크가 베이스로 라벤더 빛을 은은하게 준 그런 느낌이라서 사실 핑크 느낌이 조금 더 강하고요. 이번에 새로 나온 미스틱 라벤더 블러링은 보랏빛이 안 받는 분들은 이거 절대 구매하시면 안 될 것 같고요. 보랏빛이 진짜 잘 받는 분들에게는 완전 너무너무 좋은 팔레트가 될 것 같아요. 자, 팔레트를 모두 발색했고요. 줄 두 줄, 이게 밑에 줄 두 줄이거든요. 근데 웨이크메이크가 제가 항상 느끼지만 이 외색보다 발색했을 때 매력이 너무 달라요. 막상 발색했는데 진짜 예쁘고 이런 경우가 좀 있거든요, 웨이크메이크가. 근데 이번에도 약간 느낌 비슷해요. 제가 솔직히 이 밑에 컬러 안 쓸 것 같다고 했는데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홀리데이 느낌 내기? 전 특히나 이런 컬러들 진짜 이런 펄 어떻게 쓰나 걱정했는데 생각보다 괜찮아요. 그리고 이 밑에 줄이 외사 브랜드에서 볼 수 있을 법한 고급스러운 컬러들이거든요. 생로랑이나 샤넬에서 볼 수 있었던 제가 지금 가지고 있던 팔레트랑 되게 컬러감도 비슷하고 유니크하면서 데일리로 쓰기는 힘들지만 막상 컬러 발색했을 땐 또 고급스러운 그런 컬러감인 것 같습니다. 이번에도 약간 데일리로 라벤더 메이크업이 가능하고 또 그냥 이것만 사용해서 홀리데이 음영 메이크업만 가능할 것 같고 또 믹스해서 잘 사용하면 또 믹스해서 사용하기 예쁘겠죠. 자, 급하게 카메라를 켜고 리뷰를 가지고 왔는데요. 사실 제가 화장대를 구입을 해서 화장대 정리법이랑 화장품 정리법 그리고 꿀템 이런 거를 영상을 찍어놓고 아직 편집하기 전인데 어, 이걸 더 일단은 신상 제품을 많이들 디엠 주시고 바라고 계셔가지고 좀 빠르게 카메라를 켜서 이거 가지고 왔거든요. 또 궁금하신 점 있으면 디엠이나 댓글 주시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